아, 여기는 뭐 팔지? 음! 와, 와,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아, 못해. 아, 진짜 못해. <laughs> 대박. 예! 예! 예!
자, 이곳은 컨테이너로 지어진 공간입니다.
네.
컨테이너는 주로 화물을 수송할 때 사용하고 수명을 다하면 산업 폐기물로 처리됩니다.
네?
하지만 펙스코는 컨테이너 폐기물이 아닌 새로운 가치를 더해 생명력을 불어넣은 땡땡땡땡 건물인데요. 새 활용을 의미하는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새롭게 활용, 활용한다. 새롭게 활용, 활용한다?
재활용에 조금 더 가치를 더 높여서 새롭게 활용을 한다라는 의미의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오 초, 오 초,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Up. Up?
이, 일, 일,
참나 진짜. 아니 너무 어렵잖아요.
땡!
어, 쉽다며. 업데이트밖에 생각 안 나는데? <laughs>
자, 일단 삼십만 원은 물 건너갔습니다.
아, 아,
자, 힌트 첫 번째, 재활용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나 영어 모른다고. 나 영어 울렁증 있다고요. 영어 안 좋아해요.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영어로? 사이클! Upcycle?
거의 다 왔습니다.
Upcycle 아니에요?
마지막 한 글자.
업사이클 아까 내 내자라 그랬잖아.
아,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아까 땡땡땡땡 했잖아요. 그럼 다시 올라가요. 삼십만 원으로.
삼십만 원으로?
<laughs> 아, 네 글자라 그랬잖아.
그럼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네.
어, 있어봐. 업사, 업사이클.
진행,
아, 아, 업사이클링?
진행, 진행. 확실해요?
<laughs> 잠깐, 그렇게 물어보면 또 헷갈리잖아요.
자, 오 초 드릴게요.
업, 사, 이, 클.
오.
맞죠? 링. 업사이클링.
정답!
아! 난 처음 들어봐, 이 단어를. 새로운 걸 알았네.
제가 네 글자라고 여기 제가 잘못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네, 제가 인정을 하기 때문에 오만 원을 추가해서 이십오만 원의 쇼핑 지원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잘못 인정하시죠? 네. <gasps> 뭔가 대화가 되는 피디님이었어. 아, 나 처음 만났을 때부터 느낌이 좋았다고, 피디님이. 우후! 어, 진짜로 현금을 주는 거야, 이렇게?
진짜 현금이에요.
그럼 저는 이렇게 들고 전 서울로 가겠습니다. <laughs> 와! 저희 가볼까?
이건 특이하다. 우와. 어, 예쁘다. 블랙이 예쁘죠?
밝은 거 해도 예쁠 것 같은데요?
그래요?
라임이나 오렌지?
그래요?
오렌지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요? 어, 귀가 또 솔깃하네. <laughs> 아, 이런 것도 많네. 저 이런 가방 좋아하거든요. 어, 귀여운 것 같은데?
얼마인지는 알고 지금 근데 고르시는 거예요?
예? 이거보다 더 비싸요?
오버되면 저는 몰라요. 그럼 사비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왜 저래 진짜. 얼마예요? 괜찮습니다. 그 주황색은 뺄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만 사천 원. 음! 아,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가 근데 확실히 대구에서 흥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맞아요?
지금부터 안 느껴지십니까? 이 흥이 안 느껴져요?
어, 느껴져요.
그럼요. 아, 이게 흥이거든요. 와, 저기 대관람차가 있어. 와, 대박이다. 와, 뭐야 여기. 와, 이런 것도 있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이렇게 대구 사람들은 성격도 좋고 얼굴도 예쁘고. 이게 대구의 흥입니다. 흥 좀 보여주세요. 흥, 흥. 우후! <laughs> 여기는 뭐예요?
미션을 또 들어야 또 퇴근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죠? 오 분 이내에 퇴근하자. 이것도 체험하는 거예요?
네.
오! 나 고소공포증이 있어. 제가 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물, 그 다음에 고소공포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못해.
그럼 오늘 퇴근 못 하시는 거죠? 일단은 보시고.
한번 둘러봅시다, 그러면.
네.
와, 여기 롤러스케이트장 아니야?
롤러스케이트 탈 줄 아세요?
<laughs> 못 타요. 와, 이것도 무섭고. 와, 너무 무서운데 지금?
오늘 퇴근 못 하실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나 오 분 내로 퇴근한다 그랬는데. 이건 뭐예요?
이건 서바이벌이라고 총싸움 하는 거예요.
총싸움이요?
네.
할 수 있겠는데?
대한민국 국가대표인데
그런 말 하지 마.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할까요? 제작진 대 민경씨 팀 해가지고 이기면은 통과한 걸로 제가 인정을 해드릴게요.
아, 그래? 오케이. 일로 와.
민경 장군 팀 대신에 이기셔야 통과하시는 걸로 인정을 해드릴 거예요.
좋았어. 집에 갈 수 있어요?
네.
아, 오케이.
아, 그럼요.
집에 가고 싶지? 그래, 좋았어. 그 열정을 가지고 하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너무 좋은 조건이다. 얘한테는. 자. <laughs> 어! 끝났다 우리.
퇴근, 퇴근 자신 있어요?
아, 그럼요. 아, 어디 숨어 있었어요 계속?
자신 있어요?
아니 계속 숨어 있더라고. 안 나오고. 와, 와.
저희가 졌어요?
왜 이겼어?
나 많이 맞췄다 생각했는데요?
아, 뭐 한 거예요? 아, 보이지를 않네.
약간 저 약간 스나이퍼 체질이라서.
우리 이겼으니까 저 퇴근이죠?
아니요, 두 개 더 패스하면은 퇴근.
오케이, 빨리 갑시다 그럼.
네.
아, 근데 재밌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또 한번 도전하실래요?
해봐야지. 저랑 붙어요.
어떻게 제가 뭐 왼발로 차드려요?
깝죽대지 마세요, 피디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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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너무 강하게 찬 것 같습니다.
왜?
실축 실축.
아! 아! 예! <laughs> 네.
자, 그러면 축구도 저희가 졌으니까 세 개 중에 두 개 패스.
네. 어. 패스! 아, 이제 이번엔 무슨 게임을 하지? 칠 층에는 무슨 게임이 있을까? 저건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희 타면 올라가서 그네처럼 왔다 갔다 해요.
위에서요?
네네.
왜 저 밖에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요?
네, 맞아요.
나 못해.
가기 전에 한번 타고 가셔야죠.
제발, 나 진짜 못해. 아, 진짜 못해. <laughs> 제발.
아, 우리 그러면 저 앞에서 천천히
어.
그러면은 응.
내려오는 저거
대관람차 정도 어때요?
대관람차
저 정도의 고소공포증은 그래도 Daegu 홍보대사로서
해야지, 저 정도는.
저거는 탈게요. 타본 적은 있어요.
그러면 저거 타시면은 퇴근하는 걸로 제가 인정해드릴게요.
아, 저거 타면요?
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타는 거.
꼭대기에서 멈추고 하진 않죠? 예.
이렇게 와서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항상 대구를 오면 저는 이제 뭐 명절이나 이럴 때 오다 보니까 거의 집에 있다가 엄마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그냥 바로 어, 나 지금 너무 놀랬어. 어, 감독님 움직이지 마세요. <laughs> 움직이 조금 있다가 꺼내. 어디까지 얘기했죠? 어, 제가 뭐 홍보대사에서도 아니고 제가 태어나서 제 고향이어서도 아닙니다. 정말 대구는 대구만의 매력 그리고 대구만의 맛, 멋, 흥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대구 와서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러 오세요.